안녕하세요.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 2023년 8월 14일입니다. 한 주간도 말씀과 함께 매일을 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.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27절부터 40절의 말씀입니다. 바울은 사람들과의 오해를 풀기 위하여서 복음의 비본질적인 부분, 유대인들을 이해하기 위하여서 그들에게 정결의식, 결례를 행하게 되죠. 그런데 결례를 마칠 즈음 되었을 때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보고 주변 사람들을 막 선동하기 시작합니다. 바울이 유대교를 멸시하고 율법을 무시하고 성전을 더럽혔다고 사람들을 막 이끌어서 사람들을 선동하기 시작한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분위기가 어떻게 됩니까? 분노가 분노를 낳고 사람들이 막 바울을 죽일 듯이 달려드는 거죠. 결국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소요와 어떤 선동이 일어나자 천부장이 빨리 긴박하게 달려와서 이 소요 사태를 막기 시작합니다. 바울은 군인들에게 잡혀서 가게 되는데 그 와중에도 유대 사람들은 바울을 핍박하고 폭력을 휘두르지요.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겪는 고난, 그 아픔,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. 바울도 아마 마음이 많이 아팠을 것 같아요. 몸도 아팠겠죠. 그런데 바울은 이때 천부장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. 뭐냐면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달라라는 거예요. 왜 그랬을까요? 내일 말씀에 살펴보겠지만 바울은 이 마지막 기회까지도 복음을 전하기 위한 기회로 삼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. 자신을 핍박하는 사람들, 그들에게까지도 구원의 은혜를 전하기 원하는 마음, 이것이 바로 바울이 전한 복음의 메시지 아닐까요? 그 사람들도 구원받아야 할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요. 오늘 우리 삶에도 이 복음의 영향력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떠한 어려움이나 고난 속에서도 복음의 은혜를 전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그러한 우리 하루 될 수 있기를 기도하는 아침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